안녕하세요, 홀더 여러분. 매일매일 해외 공시를 빠르게 종합해서 분석 자료 전달해드리는 델라입니다. 오늘은 하락장에 지쳐있는 우리 홀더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같은 하락장에 어떤 것에 집중을 해야 하는지 제가 명명백백히 알려드리는 영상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FTX 사태로 인해서 가상화폐 시장이 소위 말해 박살이 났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가상화폐 시장이 무너지냐? 그거는 아닙니다. 해외 공시에 따르면 이더리움의 창시자 이 비탈릭 부테린이 이 FTX 사태는 이 중앙화 집권의 비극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중앙화, 탈중앙화, 단어 자체는 좀 어렵지만 간단히 말해서 우리 여러분들의 투자금, 즉 업비트나 빗썸에 들어가 있는 돈이 두 회사가 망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돈도 이 공중분해가 되는 게 중앙화 집권입니다. 그래서 지금 해외 빅테크 기업들이 계속 탈중앙화를 비전으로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비전으로 삼아서 나아가려는 빅테크 기업들. 제가 이걸 어떻게 빨리 입수하느냐? 여러분들이 매일 보는 뉴스는요, 해외 공시보다는 늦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시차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당장 탈중앙화 네트워크인 이 체인링크가, 제가 어제도 영상을 찍었었죠. 이 체인링크가 탈중앙화 네트워크의 시초, 이더리움에서 staking을 한다는 뉴스를 제가 어제 우리 가족방 여러분들에게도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체인링크 수익 가져가셨어요. 어제 제가 업로드한 체인링크 영상만 보시고 바로 함께 하셨어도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이와 관련된 정보들 오늘도 미리 저점 매수하고 계십니다. 더 늦지 않게끔 나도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를 확인한 다음에 링크를 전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요즘 같은 장에 정말 중요한 건 종목이 아니라 산업이에요. 이 산업을 이해하면 섹터를 알게 되고, 섹터를 알게 됐을 때 급등하는 종목이 보이게 되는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한 거겠죠? 자, 급등주는 세력이 올라가지만 이 세력도 산업이 흘러가는 테크를 탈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제가 매일 말씀드리는 이 시장의 원리입니다. 이 시장의 원리를 비롯해서 좀 더 자세한 부분, 결국에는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되는 거잖아요. 이 수익 내셔야 된다, 나는 꼭 돈 벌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요, 이 12월 초에 잡혀있는 이 일정을 토대로 저점 매수 들어가는 종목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11월 22일이에요. 12월 초 얼마 남지 않은 거 아시죠? 망설일 때는 그냥 행동하시면 돼요. 저 델라가 함께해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이 저점 매수하셔서 꼭 수익으로 이어지셔서 이렇게 인증샷도 꼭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또 실시간으로 정보를 올려드리려고 바쁘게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홀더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질문 남겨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